일본으로부터 자주독립을 외친 3.1운동이 일어난 지 올해로 99년이 되는데요. 우리 사회 곳곳에는 아직도 일본의 잔재가 남아있는 곳이 많습니다.
특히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 문제는 일본으로부터 가장 기본적인 사과조차 아직 못 받고 있습니다. 오늘 집중 인터뷰에서는 지난 2011년 12월 14일 일본 대사관 앞에 평화의 소녀상을 처음으로 세운 김운성 조각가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작가님께서는 우리 춘천 출신이시잖아요.
네, 춘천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여기서 춘천에서 나왔고요.
네.
아, 네.
대학교는 이제 다른 곳에서 나왔습니다.
이 평화의 소녀상에 대해서 인간에 대한 존엄 그 자체라고 강조를 하고 계신데요. 이 작품 속에는 어떤 상징성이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이 소녀상은 일본을 공격하는 내용이 아니고 사실은 우리가 좀 자성하고 반성해야 되는 내용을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네.
이제 소녀상의 그 발을 보게 되면 발 뒤꿈치가 이렇게 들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형상은 소녀상이지만 뒤에 그림자는 할머니 그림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내용은 이제 1945년까지 이제 그 일본에 의해서 이제 강제로 성노예를 당한 아픔도 있지만 45년 8월 15일 이후에 한국으로 돌아오셔가지고 우리 동포들한테 차별받는 이런 모습에 대한 자성과 반성의 모습을 발 뒤꿈치와 그리고 어두운 역사를 이제 그림자로 표현했는데 그것을 표현한 내용입니다.
네, 춘천에도 이제 지난해 평화의 소녀상이 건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국을 비롯해서 해외 곳곳에도 이 평화의 소녀상이 설치됐고 설치되고 있는데요. 지금 얼마나 설치되어 있는 겁니까?
평화의 소녀상은 국내에 한 70점 정도가 설치가 돼 있고 해외에는 10점이 설치가 돼 있습니다.
네, 일본 정부는 또 꾸준히 소녀상의 해외 건립에 대해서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대응을 하고 계신가요?
사실 대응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해외 동포들이 상당히 많이 노력을 해가지고 지금은 여러 군데서 지금 의뢰가 들어오고 있는데 그 방해를 뚫기 위해서는 그분들이 많이 이제 신경을 쓰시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해외에 좀 몇 군데가 됐는데 이것을 말씀을 못 드립니다. 말씀을 드리면은 일본에서 공격이 가가지고 또 무산시키는 게 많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저희들이 좀 극비리에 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14일에 또 피해자 할머님 한 분께서도 세상을 뜨셨는데요. 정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어떤 점에 좀 초점을 맞추고 활동을 해나가실 계획이실까요?
이분들에 대해서 어쨌든 일본이 좀 사과 반성을 해야지만 할머님들의 명예가 이제 회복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한 분이라도 더 살아계실 적에 빨리 명예 회복이 진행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다면 우리 정부가 일본 정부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고 보시나요?
앞전 정권에서 굴욕적인 한일 합의 2015년 12월 28일 이제 굴욕적인 합의를 했는데 우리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 강경화 장관께서 잘못된 합의라고 발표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진행이 된 게 없습니다. 이게 한일 위안부 합의를 빨리 파기를 하고 그리고 화해치유재단에 대해서 빨리 해체를 되면서 해야 되는데 우리 할머님들이 다 그것을 원하시는데 아직 그것이 안 되는 것 자체가 좀 안타깝습니다.
오늘이 3.1절인 만큼 우리의 아픈 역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